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 여기, 용서가국인데요. 용서가, 용서가국. 근데 지금, 지금 빨리 물에서 안 보여요.
진정하세요. 무슨 일이라고요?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 날 있었던 일인데요.
가평의 한 계곡, 한 남성이 물에 빠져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 순간을 제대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높이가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그 바위가 있어요. 그 물 건너편에. 피고인들이 피해자에게 재촉을 해요. 다이빙하고 가자.
현수, 튜브로 꼬리나기.
조현수가 먼저 다이빙을 했고, 이어서 다른 지인이 다이빙을 했고, 피해자가 마지막에 다이빙을 합니다. 근데 피해자는 그게 마지막이었죠.
그런데 고인의 장례식에서 상식 밖의 광경이 펼쳐집니다.
제가 직접 봤습니다. 핸드폰으로 같이 게임하고 있고 키득키득 웃고 있고 남편이 죽었는데.
충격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회사 그 직원이 오셔가지고 그러더라고요. 회사 대출을 몇 천만 원을 받아 가셔가지고 회사에 갚아야 될 돈이 있다고 퇴직금을 이미 중간 정산을 해서 거의 남아있지 않다.
십 년째 대기업을 다니던 윤상엽 씨는 놀랍게도 극심한 생활고를 겪고 있었는데요.
욕부터 나오죠. 정말 사람 사는 게 아니었구나. 현관 들어간 입구부터 신발 상태. 정말 그 독거노인이 사는 집. 쌀이 하나도 없었어요. 반찬이라고는 뚝이 낀 국물 같은 거 배달을 시켜 먹고 남은 짜장면을 모아서 넣어놨더라고요.
바로 이은해 때문이었습니다.
그냥 다 그만두고 싶더라고. 그래서 그냥 우리 그냥 그만할까? 헤어질까? 이렇게 그렇게 좀 지치더라고. 그래서 그냥.
아니, 오빠 정말 근데 나 그만 만나고 싶어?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내 힘들게 해서 미안해.
너무 돈이 없으니까. <laughs> 돈이 너무 없으니까. 돈이 너무 없으니까. 아니, 빚이 너무 많아.
나 내일 니네 집에 가도 되지?
아, 근데 진짜 왜 그래?
왜 그러면 너 사는 거 어떻게 사는 거 좀 보려고 그러지.
뭔 소리야?
아, 오늘 집에 오고 싶대.
집에 오고 싶어서 뭐, 오늘 온대?
아, 내가 오지 말라고 그랬어, 그래서.
내가 통화해? 통화해 마라.
왜 그렇게 화를 내?
아, 그러니까 존나 짱나니까 그렇지. 왜 그렇게 제멋대로야? 내가 통화한다, 끊어.
이은해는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의도치 않게 벌어진 사고였다.
고인이 자발적으로 뛰어내렸다라는.
경찰은 단순한 익사사고로 수사를 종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남편의 사망보험금 청구를 제가 한 상태인데요. 제가 민원을 제기하려고 그래요.
처음에 보험금 지급이 이제 안 되니까 민원도 좀 신청을 하고.
보험금을 달라고 했는데 주지 않는다. 보험사의 행패다.
팔억 중에 <laughs> 반이라도 내놔라. 담당 에스아이오 조사관이 아, 요건 조금 문제 있는 이제 저 계약으로 보인다고 해서 경찰에 수사 의뢰를 한 케이스가 된 거죠.
이은해가 남편의 사망보험금 청구를 하며 덜미가 잡히게 됩니다.
피해자 명의로 생명보험을 총 세 건을 들었고 팔억 원 모두 특정 수익자가 이은해였고요.
오십오 세 이 기간 안에 어, 죽어야지만 보험금을 탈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이 사람들은 보험료를 낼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총 여섯 번 실효됐다가
보험료 안 내가지고 잘리고 다시 보험료 내서 부활시키고 다시 잘리고 다시 보험료 내서 부활시키고
마지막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 날은
보험 효력이 끝날 딱 그 몇 시간 전에
실효되기 네 시간 전에
꼭 그날 죽였어야 되는구나.
아니, 솔직하게 상엽이 수영 못하잖아.
네, 수영 못하니까 아마 저한테 나트랑을 먼저 가서 수영장에서 물안경 끼고 있는 사진, 수영하고 있는 사진을 저한테 보냈겠죠? 수영을 못하니까, 그쵸?
걔 수영 잘해?
수영을 못하진 않아요. 그분들 한 번도 오빠랑 수영장 안 가보셨잖아요. 저는 오빠랑 데이트를 수영장으로 갔던 사람이고 해외여행 갔을 때 바다 가서 스노클링뿐만 아니라 다 같이 했던 사람이에요. 도대체 뭐가 무, 무슨 문제예요, 저한테?
아, 그래?
어, 이은해 그리고 그 피해자분이 이용했던 그 가평 물놀이 시설 그 관계자분들을 이제 제일 먼저 찾아갔죠. 그 사람이 물을 많이 무서워했답니다. 그 사람은 수영을 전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사고가 난 다음에 한 며칠 후에 조현수가 전화 왔더라는 거예요. 혹시 경찰에서 전화 오면은 이은해와의 관계라든가 이런 걸 좀 불리하게 진술하지 말고 좀 좋게 이야기해줘라.
무지막지하구만.
이은해와 조현수는 사실 내연 관계였죠.
자, 이거 하니까 좀 나아지는 것 같아? 자기 눈썹 이쁘다.
눈썹?
응.
내연남과 같이 칠, 팔억 원대 고액의 보험금을 타내려고 남편을 살해했다.
우연이 아니라 사건이구나.
이은해는 어린 시절 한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안녕, 은혜야. 은혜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어.
초등학교 육 학년의 씩씩한 은혜와 하반신마비라는 신체 장애에도 불구하고 항상 웃으며 살아가는 아홉 평 보금자리에 러브하우스가 찾아왔습니다.
대견하고 기특한 모습에 많은 시청자들이 감동했었죠.
저도 나중에 커가지고요. 이 받은 거를 다른 어려운 사람들한테 베풀어요.
저 때는 천사였는데 다른 나라를 봤을 때 지금은 악마가 돼 있잖아요. 그게 제일 아, 마음 아프죠. 은혜야, 엄마 아빠가 장애인가 안 부끄러워? 그랬더니 그러면 엄마 아빠는 내가 장애 있으면은 부끄러워할 거야? 아, 내가 크게 한 방 맞았구나.
마냥 천사 같던 딸아이는 청소년기에 접어들며 방황을 시작합니다. 계곡살인 사건으로부터 십 년 전인 이천구 년.
어, 당시 그 이은해가 만 열여덟 살이었습니다. 인천 부평구에 있는 메카나이트 앞에서 남성을 유인해가지고 모텔에 같이 투숙을 했고, 그 남성이 샤워를 하는 사이 지갑을 훔쳐서 달아난 사건입니다. 조건 만남 사기라고 불렀습니다.
고등학교 한 이 학년 때부터 나가서 살았을 거예요, 아마. 얘가 방황인가 아니면은 사춘기인가 좀 그때 좀 멀미하게 좀 봤어야 되는데 너무 부모로서 너무 안일하게 생각한 게 그게 지금 큰 잘못이고 후회되는 부분이에요.
이은해는 비슷한 범행을 수차례 반복하며 점차 왜곡된 이성관을 갖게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 인간의 굉장히 어둡고 사악한 면을 본 거죠. 청소년의 성을, 여성의 성을 구매하는 이런 성인 남성들이 이렇게 많구나.
이후에 면담 자료에서도 드러나듯 남자를 그저 돈을 얻어내는 수단으로 여기게 됩니다.
은혜는 서로 조건 하에 만나서 서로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는 그런 남자들 따로, 그리고 사랑했던 남자친구는 따로였어요.
남자들에게 각각 역할을 부여했던 이은해. 그중 윤상엽 씨의 역할은 철저하게 돈이었죠.
뭔가 금전적인 부분으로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아무 대가 없이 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제 은혜가 불건전하게 돈을 벌고 있구나. 근데 어렸을 때부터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잘 곳과 돈을 마련하기 위해 채팅으로 만날 사람들을 찾다가 오빠를 만나게 된 것이었고, 이후에 제가 성인이 된 후 채팅으로 만남을 가지다가 우연히 다시 만나 그런 관계를 계속 가지며 만나왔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피해자분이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계속 이어지지 않, 않습니까?
이천십오 년쯤에 어떤 다른 남자랑 또 결혼을 하려고 해요.
결국엔 그러면은 스폰서가 두 명인 거죠. 그 당시 이은해는 동거남이 따로 있었어요. 계속해서 남자가 바뀌고 새로 있고 막 두 명, 세 명 막 이런 거를 저희는 이제 다 확인을 했으니까.
이은해가 주변에 남자가 왜 많지라고 하면
이런 여자애가 있나? 이런 느낌? 동정심 유발부터 시작을 해요. 그냥 뭐 그래서 도와주고 싶었어요. 그 레퍼토리를 제일 많이 써먹어요. 측은지심에서 시작해서 가족의 생계가 달렸다는 식으로 이거 갚아줘야 돼. 오빠 믿고 빌렸어. 다 해준다고 했잖아.
뭐 이런 식인 거죠. 윤상엽 씨한테서 이은해가 한 십 년 정도 경제적 지원을 받는 상황에서
이은해는 이제 석바위의 노래방 도우미였죠. 저희도 듣는 이야기가 많았어요. 남자 관계도 그렇고 맨날 술 먹거나 아니면 이제 남자 노래방 도우미를 많이 불렀었어요. 단골, 단골 노래방도 있을 정도로 <laughs> 멀쩡한 직업이 없는 사람이 맨날 명품을 사고 해외여행을 가고 누가 봐도 정상적인 일을 하진 않겠구나.
사실 이은해가 가끔 남자를 한두 명씩 데리고 와요. 남자를 데리고 와서 카드를 오십이든 삼십이든 긁게 해요. 뭐 어느 때는 백만 원도 긁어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돌변한다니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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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 가 있어. 이런 식으로 가라고 막 소리 질러요. 근데 여기서 느낌이 마지막에 계속 와서 카드를 긁었던 사람 중에 한두 번은 그 사람이 긁지 않았을까?
이천십일 년도에 어, 처음으로 이은해 계좌로 돈이 송금이 되기 시작을 해요. 소위 말하는 빨대라는 표현 생각도 했었고요. 어떤 착취의 대상이 되지 않았나.
내일 아침까지 줄게.
왜, 왜, 왜 무슨 일인데?
지금 백육십만 원에서 이제 방세, 방세랑
어. 냈어?
어, 백만 원 남았는데 그러면?
냈다고?
어.
아, 내가 급한 거라 얘기했잖아.
아, 근데 당장 오늘.
이건 바로 줘야 된다고 얘기했잖아, 이거는.
아니, 오빠 먼저 줘야 된다 했잖아.
얼마 줄 건데, 오늘?
또 내 말 귀통으로 들었지?
대체 윤 씨는 왜 신용불량자를 자처하면서까지 이은해를 따랐던 걸까요?
피해자분이 그 이은해를 정말 좋아를 했어요.
너무나 사랑스러워하는 그런 눈빛. 예.
돈이 필요할 땐 정말 세상 살가워요. 진짜 거의 뭐 오빠 오빠 하면서 밥 먹었냐도 물어보고.
우리 둘이 데이트를 즐겨야 돼요.
네, 그렇죠.
채찍만 가해서는 관계가 그냥 끊어져 버리거든요.
이은해는 그냥 정말로 그냥 스폰 받았다라고 자꾸 주장하고 있지만 윤상엽이 떠나고자 할 때 분명히 잡아요.
내가 미안해, 정말. 몰라줘서.
그리고 진짜 헤어지자고 한 거 정말 미안해.
응. 아니야, 나도 미안해. 내가 그렇게까지 만들어가지고.
이 관계에서는 당연히 이은해는 포식자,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어미의 살을 파먹고 자라는 새끼 거미처럼.
우리 헤어지지 말자.
어, 당연하지.
하지만 윤 씨의 통장 잔고가 바닥을 드러내자 이은해의 태도는 완전히 차가워집니다.
보세요.
어.
어디야?
나 지금 <clears throat> 현수랑 얘기하고 있어.
십여만 원밖에 없어. 자동, 자동차세랑 가스비 냈어.
알았어, 끊어.
도시가스비.
알았어, 전화해.
가까이 오지 말라고, 손 잡지도 말고 절로 가라고, 이렇게 티격태격하다가 넘어지면 발로 차고 멱살도 잡고 막 이렇게 내 던지는 수준이었어요.
윤 씨의 자존감은 점점 낮아졌고 어떻게든 이은해에게 인정을 받고 싶었을 겁니다. 급기야 라면과 물을 살 돈도 없어 친구에게 삼천 원을 빌려야 했고 친구가 십만 원을 보내줘도 삼천 원을 뺀 돈을 바로 돌려줄 만큼 폐를 끼치기 싫어하는 성격이었던 윤상엽 씨. 전기가 끊길 정도의 생활고에 시달리며 버텼지만 이은해는 그를 외면했습니다.
주변에 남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점점 고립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에스엔에스로 장기 매매 브로커를 찾으면서까지 돈을 마련하려고 했던 기록도 발견되었는데요.
피해자는 정상적인 가정을 꾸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 괴로워하면서도 돈 달라면 돈 주고 어디 가자면 가고, 그리고 그렇게 수영도 싫어했던 사람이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여기저기 끌려다니고.
하지만 살인 입증을 하기는 힘들었고 무죄 가능성이 있는 와중에 중요한 증거가 발견됩니다.
어, 이게 뭐지?
바로 복어독 사건. 이은해와 조현수 사이의 텔레그램 메시지인데요.
복어 독이 들어있는 정소나 다른 부산물을 그 먹던 음식에 원래 섞어 넣고 그걸 피해자한테 먹이려고 여러 차례 시도를 합니다. 피해자가 먹긴 했지만 밀복이라고 복어 독성이 좀 낮은 편에 속하는 품종이 있어요. 실패로 돌아간 거죠.
그런데
조현수가 이제 복어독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여주니까 갑자기 띡 자백을 하는 거예요. 이 형을 복어독을 먹여서 죽이려고 했다. 게임은 끝난 거나 다름없었던 거죠.
살인의 증거가 될 수 있겠다.
그러나 그들은 바로 다음 날 도주를 합니다.
검찰이 숨진 남성의 부인 그리고 공범인 삼십 대 남성을 살인 혐의로 공개 수배했습니다.
공개 수배가 되자 한 유튜브 채널에 제보 메일이 들어옵니다.
그때 당시에는 남자친구였어요.
사건이 있기 전 제보자는 이은해, 윤상엽, 조현수와 함께 낚시터로 놀러 갔었다고 하는데요.
그 바깥에는 셋이서 있는 상태였어요. 누가 들어도 이거는 사람이 빠지는 소리였어요. 나갔더니 고인분이 소리를 막 고래고래 지르는 거예요. 아! 이러면서. 은혜야, 너가 나 밀었어. 너 알잖아. 너가 나 밀었잖아.
갑자기 보험이 귀신같이 다시 살아나요.
이게 사건의 일정한 패턴이 남아 있었던 거거든요.
보험 돈을 내서 부활시키고 얼마 뒤에 복어독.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낚시터. 근데 이제 그 보험 효력이 끝날 딱 그 몇 시간 전에 발생한 게 계곡 사건이거든요. 만약 가평에서 실제로 이은해와 조현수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도 그 다다음에도 계속 그들은 실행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고인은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 아, 정말 얘네는 사람이 아니구나.
그리고 그 둘은 넉 달 만에 한 오피스텔에서 검거됩니다.
제가 앞으로 어떻게 돼요? 뭐 이 이야기 외에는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어요.
황당하게도 이은해는 범행을 전면 부인합니다.
아빠 난 너무 억울해. 아빠 나 진짜 사람 안 죽였어. 나 돈 때문에 돈 때문에 사람 죽이고 그렇게 악한, 악한 여자가 아니야.
근데 이제 이 사건에 관련해서 이제 이은해 씨는 모든 혐의에 대해서 전면 부인하는 입장이고 모두 억울하다라는 입장이죠.
오빠를 죽이지 않았다는 사실만은 꼭 밝히고 싶습니다. 아무도 원하지 않고 불편한 진실이라 하더라도 진실이라는 것이 꼭 밝혀지고야 마는 것이라면 그 언제가 되어도 이 사실은 밝혀지리라 믿습니다.
제가 뒤돌아보았을 때는 이미 오빠가 보이지 않았고 그 이후에 손에 잡히는 것은 무엇이든 다 던지고 구명튜브를 가져와서 던졌습니다. 분명히 수영을 할 줄 알고 물 공포증 같은 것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빠가 수영을 못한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이 이렇게 제 목을 조르고 밧줄을 걸지 몰랐습니다.
복어독 사건은 단순한 상황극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빠와 저는 그날도 성관계 문제로 다퉜습니다. 짜증이 나서 조현수와 오빠를 두고 장난을 치면서 기분을 풀었던 것입니다.
어, 낚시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진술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죠.
보통 보험 설계사가 재촉을 하거나 치료를 알려주었을 때 납부했던 것 같음. 돈이 수중에 있어도 안 되고 있었던 기억.
이렇게 수년 동안 계속해서 보험이 실효되고 반복되고 실효되고 부활하고 하는 걸 반복을 하다 보면은 어떤 시기에 어떤 사고가 발생하더라도 전부 다 보험 실효 얼마 전, 보험이 부활되고 얼마 후라는 식의 수식어가 다 가능이 돼요.
나 우리 딸 말을 믿어요. 백 퍼센트 믿어요.
어렵게 이제 그 대법원까지 판결을 받았고 가족들은 윤상엽이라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가슴 한편으로 영원히 기억할게. 편안히 가시게.